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성전 건축의 외관적인 것이 완공이 되었다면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성전 안에서 사용되는 그 기구들의 제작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그 뜰 마당에서의 사용될 기구와 그 다음에는 성소 안에서 사용되는 기구들, 그리고 지성소에서 사용되는 기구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점점 나오게 되는데요. 먼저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다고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희생제사를 드리는 곳, 제물을 가져온 것에 대해서 그 안에서 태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을 말합니다. 그 제사를 드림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죄와 왕들의 죄를 하나님께 올려드림을 통해서 죄의 사함을 나타내는 그런 제물, 제사를 드리는 공간이죠. 그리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릴 때에 더러워진 몸을 깨끗하게 닦기 위해서 사용되는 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다입니다. 바다와 또 물두멍이 있는데 원래 성막 시대 때는 물두멍만 존재했는데 이제 성전 자체로 엄청나게 커졌기 때문에 많은 것들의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많은 물이 필요해서 이제 바다라는 곳을 만들었고 그 밑에 소들이 받침을 통해서 그 물두멍이 엄청나게 커진 것이고 거기서 물을 받아 물두멍으로 옮겨서 거기서 이제 몸을 깨끗하게 씻었던 것이죠. 당시에 소는 풍요의 상징이었고 물을 지배하는 소였습니다. 그런 짐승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그냥 하나의 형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좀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고 혼돈을 나타내는 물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지시, 지배하셔서 결국 그 혼돈이었던 물이 하나님을 통해서 생명의 물, 정결하게 하는 것으로 바뀌어졌다는 것도 뜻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해야, 이 과정을 거쳐야 제사장들은 성전 안으로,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으면, 정결하지 않으면 그곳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 과정을 반드시 거쳐서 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그 바다에서 나온 물을 물동이에 받아서 몸을 깨끗하게 닦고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이 과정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만나기 위해 여러 가지 더러워진 상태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가득 찬 상태로 예배에 들어온다면 우리 하나님 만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배 드리기 전에 이 과정을 거쳐야 하고, 그래서 예배 드리기 전에 지금 기도드리는 시간입니다 라는 것이 있는 이유는 바로 정결하게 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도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정결하지 못하고 악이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당에 나오더라 하더라도 하나님 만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정결한 삶을 추구해야 할 것이고, 또 예배를 드리기 전에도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예배 안에서 하나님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안으로 들어와서 떡상과 또 등잔대와 분향단이 자리하게 되는데, 성막시대 때는 하나씩 존재했던 것들이 성전시대가 되면서 열 개씩 늘어나게 되고 분향단만 하나이고 떡상과 등잔대는 열 개로 엄청나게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아마도 솔로몬이 더욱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지어졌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일반적으로 떡상은 먹이시는 하나님, 입히시는 하나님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삶에서 우리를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렇게 떡을 드리는 것이고, 분향단은 우리의 기도가 올라가, 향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께 올려진다라는 것을 말하고, 등잔대는 빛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신다. 이 성전, 성소 안에는 빛이 되는 것은 이 딱 등잔대에서의 빛입니다. 이것이 꺼지면 성소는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되죠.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 삶은 점점 어두워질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우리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늘 노력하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우리는 점점 어두워질 것입니다. 빛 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또 변치 않으신 그 하나님, 그래서 성전 안에, 성소 안에는 금으로 다 한 이유는 변치 않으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변치 않으신 하나님을 늘 찾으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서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